자, 4-7번. 자, x가 양수이고 y가 양수이고 z가 양수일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 나누기 3은 이건 뭐야? x, y, z의 산술평균. 그 다음에 x하고 y하고 z하고 곱해가지고 세제곱근을 취하면 얘는 뭐야? 기하평균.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얘는 절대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이다. 이거 이다. 이게 성립해. 자, 이유는? 이유. 증명. 증명. 이거에서 이거를 빼서 0보다 크거나 같다임을 보이면 되거든. 3분의 x 플러스, 자, 우리 얘를 이 상태에서 증명을 하지 말고 양변에 3을 곱하여도 얘는 항상 성립하겠지? 응. 이렇게 정리를 하자. X 플러스 y 플러스 z 세 수의 합은 세 수의 곱의 세제곱근의 곱하기 3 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자, 이걸 증명을 할게. X 플러스 y 플러스 z 마이너스 3 곱하기 세제곱근 x, y, z 얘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 이 x를 뭐라고 변형을 하냐면 이 x를 세제곱근 x의 세제곱 이렇게 해도 되냐? 되지? 이 y를 세제곱근 y의 세제곱이라고 해도 되지? 이 z를 세제곱근 z의 세제곱이라고 해도 되지? 그럼 얘가 뭐가 되니? 얘가 세제곱근 x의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x의 y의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세제곱근 x 세제곱근 y 세제곱근 세제곱근 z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응. 이걸 어떻게 또 변형이 되냐? 너희 이거 한번 생각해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C는 이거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곱하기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지 않냐. 그지? 얘는 어쩌냐? 예. A, B, C가 여기에서 A, B, C가 얘인데 얘 양수지. X 양수라고 했잖아. 얘도 양수지. 얘도 양수지. 세수 더하면 모두 양수지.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얘 정리하면 완전제곱 2분의 1, 완전제곱식 더하기 완전제곱식 더하기 완전제곱식 이렇게 변형이 되잖아. 그래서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언제 0이 되지? A, B, C가 같으면 얘가 0이 되지? 그러니까 A, B, C가 같으면 등호가 성립한다. 등호가. 됐니? 그래서 이거 변형해보자. 얘 변형하면 이렇게 되지. 세제곱근 X 더하기 세제곱근 Y 더하기 세제곱근 Z 곱하기 얘는 항상 양수야. 얘는. 자, 세제곱근 X의 제곱 더하기 세제곱근 Y의 제곱 더하기 세제곱근 Z의 제곱 마이너스 세제곱근 XY 마이너스 세제곱근 YZ 마이너스 세제곱근 ZX 이렇게 되잖아. 야, 얘는 항상 양수야. XYZ가 양수니까. 그럼 얘는 얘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0이 될 때도 있어. 언제? X랑 Y랑 Z랑 모두 같다일 때. 그래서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됐지? 등호는 언제 성립해? 등호는 X, Y, Z가 모두 같다일 때 성립한다. 성립. 그러니까 얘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응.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야. 얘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자. 자, A, B, C가 다 1보다 커. A, B, C가 1보다 커. 그러면 밑이 1보다 크면 일단 자, 로그 지금 y는 로그 뭐 x 뭐 x에 얼마 이렇게 있다고 하자. A 이렇게 있다고 하자. 그러면 여기 x가 1보다 크면 있잖아. 여기가 뭐 a라고 할까? A 여기가 a의 x 이렇게 할까? 그럼 a가 1보다 크면 얘는 무조건 증가함수지. 얘는 무조건 증가함수야. A가 1보다 크면 여기 1,0지라고 무조건 증가함수야. 근데 x도 1보다 크단 말이야. X가 여기가 지금 저기 b거든. B. 여기 x에 b가 1보다 커. 그러니까 b 여기에다 x자리에 b 대입을 하면 양수 나오겠지. 양수. 그러니까 여기가 로그 a의 b는 양수가 되는 거야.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고 여기 있는 이 x값이 진수가 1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면 로그 a의 b는 양수야, 양수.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 양수, 로그 b의 c 양수, 로그 c의 a도 양수야. 됐니? 자, a가 1보다 크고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크고 c가 1보다 크다 이므로 로그 a의 b 양수, 로그 b의 c 양수, 로그 c의 a 양수야. 양수. 양수니까 요거 응? 산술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어떤 관계가 있는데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이? 산술평균이 항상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관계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로그 A의 B 더하기 2 로그 B의 C 더하기 4 로그 C의 A가 어떻게 되는 거니? 3 곱하기 세제곱근 얘를 다 곱해. 곱하는데 로그 A의 B, 로그 B의 C, 로그 C의 A 곱하면 뭐게? 1이야 1. 밑변환 공식에 의하여. 우리 내가 로그 할 때 10가지 성질 써줬지. 거기에서 몇 번째냐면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성질에 보면 얘와 얘와 얘의 곱이 1이다 라는 거 정리되어 있어. 그러면 이 세 개를 다 곱하면 뭐지? 8이 되겠지, 8. 세제곱근 8은 뭐냐? 세제곱에서 8이 되는 수 2. 2, 3은 6. 그래서 최소값이 얘가 최소값이거든. 얘 값은 제일 작을 때 얘잖아. 제일 작을 때 얘고 6이고 6 이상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값은 6, 7, 8, 9, 10 이런 값을 갖는 거야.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6이다, 6. 그치?